혹시 약국에서 삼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영양제가 실제로 남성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 있으신가요? 인터넷에는 온갖 기적의 약이 넘쳐나지만 막상 효과를 직접 경험한 사람은 많지 않고 가격만 비싸거나 부작용이 걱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성분 중 일부는 실제로 혈관을 넓혀주어 남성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진 것이 있다면 믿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비뇨의학과에서 오랜 기간 많은 환자를 만나온 의사입니다. 특히 육십 대와 칠십 대 남성분들께서 가장 자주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비아그라는 가격도 부담되고 부작용도 걱정되는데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으면서 비용 부담이 적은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해 현실적인 해답을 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에는 일흔한 살 윤 선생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손끝에 힘을 주고 조용히 입을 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예순 후반부터 부부관계에서 예전처럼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고 남자로서 자신감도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비아그라는 한 달에 계속 복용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연금으로 살아가는 저희 부부에게는 큰 부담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윤 선생님의 표정에서는 깊은 걱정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사례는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제가 수년 동안 진료해 오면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치료를 중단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민간 방법에 의존하는 모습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사실 과학적으로 검증된 데다 비용 부담도 적은 대안이 있는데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쌓아온 임상 경험과 최근의 의학 연구를 토대로 한 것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과장된 광고가 아니라 실제 환자분들이 효과를 경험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심이 되는 성분은 아르기닌입니다. 아르기닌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아미노산이지만 나이가 들면 생성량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분이 왜 중요할까요? 아르기닌이 체내에서 산화질소를 만드는 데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넓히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발기 과정에서 혈관이 넓어져야 충분한 혈액이 들어오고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성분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십 년 전쯤입니다. 당시 환자였던 육십여덟 살 장 선생님은 비아그라 복용 후 심한 두통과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 때문에 약을 지속하기 어려워하셨습니다. 그분께 아르기닌을 안내해드렸고 이 주 뒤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전혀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게 정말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 비용도 부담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많은 환자분들께 같은 방법을 소개해드렸고 상당수가 긍정적인 변화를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시도해 볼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는 방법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아르기닌이 왜 효과적인 것일까요? 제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문제의 뿌리를 찾는 일입니다. 남성 기능 저하의 가장 큰 이유는 혈관 건강이 나빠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탄력이 떨어져 자극이 있어도 충분한 혈액이 흐르기 어려워집니다. 녹이 쓴 수도관에서 물이 잘 나오지 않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아르기닌은 바로 이 혈관을 넓히는 과정에 관여합니다. 체내로 들어간 아르기닌은 산화질소로 전환되고 이 산화질소가 혈관 내벽을 이완시켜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여러 실험을 종합해 분석한 결과 아르기닌을 꾸준히 복용한 경우 가짜 약을 복용한 경우보다 발기부전 개선 효과가 크게 높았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에 독일에서 진행된 대규모 임상 연구에서는 아르기닌을 석 달간 복용한 환자의 대부분이 증상 개선을 경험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광고나 민간요법이 아니라 국제의학계에서도 인정하는 치료 보조제라는 의미입니다. 제 진료실에서도 비슷한 사례를 많이 만나왔습니다. 예로 들 수 있는 분이 예순아홉 살 김 선생님입니다. 김 선생님은 당뇨로 인해 혈관 손상이 있었고 비아그라를 복용해도 효과가 미약했습니다. 동시에 당뇨약과의 상호작용에 대한 걱정도 있었습니다. 제가 아르기닌을 권해드린 뒤 첫 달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두 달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예전처럼 힘이 생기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몇 년 동안 느끼지 못했던 변화였습니다. 석 달 뒤 재검사에서는 혈관 탄력도가 이전보다 뚜렷하게 좋아져 있었습니다. 이런 점이 아르기닌의 큰 장점입니다. 일시적으로 변화가 생기는 수준이 아니라 혈관 자체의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더 기억해 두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생각보다 빠르게 작용이 시작됩니다. 복용 후 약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혈중 농도가 가장 높아지고 이때부터 혈관이 넓어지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칠십한 살 윤 선생님도 같은 경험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으셨지만 관계를 준비하기 전에 복용하자 몇 분 지나지 않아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비아그라처럼 갑작스럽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서서히 깨어나는 느낌이었다고 표현하셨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아르기닌만으로 충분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혈관이 넓어져 혈액이 잘 들어오더라도 그 혈액을 유지하는 조직의 힘이 약하면 금세 빠져나가기 쉽기 때문입니다. 마치 풍선에 공기를 넣어도 틈이 있으면 쉽게 빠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것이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입니다. 시트룰린은 아르기닌의 전구체로 체내에서 더 효율적으로 산화질소를 만들어냅니다. 이천십일 년 이탈리아 연구에서는 시트룰린을 한 달간 복용한 환자의 절반이 이전보다 나아진 반응을 보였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더 인상적인 점은 시트룰린과 아르기닌을 함께 복용했을 때 나타나는 상승 효과입니다. 산화질소 생성량이 각각 단독으로 복용했을 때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증가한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이 조합을 가장 잘 활용한 분은 예순일곱 살 유 선생님입니다. 처음에는 아르기닌만 복용하셨는데 어느 정도 변화는 있었지만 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선생님, 혈관이 넓어지는 느낌은 있지만 중간에 유지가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트룰린을 함께 드셔보시라고 안내했고 이 주 뒤 다시 오셨을 때는 표정이 전혀 달라져 있었습니다. 몸의 반응 속도와 지속력이 모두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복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제가 여러 환자분들을 치료하며 정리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연구 자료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먼저 건강관리를 위한 목적이라면 아르기닌 천 밀리그램과 시트룰린 천 밀리그램을 하루 한 번 아침에 공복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미노산은 식사 중 다른 단백질과 경쟁하며 흡수가 떨어질 수 있어 공복 복용이 더 효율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이내 또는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적합합니다. 관계를 위해 복용하는 경우에는 용량을 조금 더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준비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을 각각 천오백 밀리그램 정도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비타민 씨 오백 밀리그램을 함께 복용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비타민 씨는 아르기닌의 산화를 억제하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꾸준한 복용입니다. 비아그라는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지만 일시적입니다. 반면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은 처음 몇 주 동안은 변화를 느끼기 어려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혈관의 상태 자체가 좋아지면서 점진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제가 진료한 분들 중 석 달 이상 꾸준히 복용한 경우 만족도가 확실히 높았습니다. 예로 들 수 있는 분이 일흔셋 살최 선생님입니다. 처음 이 주 동안은 별다른 느낌이 없다며 복용을 중단하려 하셨습니다. 제가 조금 더 시간을 가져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삼 주가 지나면서부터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아침 시간에 예전 같은 느낌이 서서히 돌아왔다고 말씀하셨고 두 달 뒤에는 약 없이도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하셨습니다. 이는 혈관 상태가 실제로 좋아졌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구입하면 좋을까요? 약국에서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을 각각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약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이고 시트룰린도 비슷한 가격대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구입해도 한 달에 오만 원 이내입니다. 비아그라 한 알 가격을 생각하면 비슷한 비용으로 한 달 동안 꾸준한 관리를 할 수 있는 셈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이 이미 함께 들어있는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으며 성분의 함량과 비율이 미리 조정되어 있어 복용이 더 편리합니다. 제품을 고를 때는 반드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성분표를 살펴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의 함량이 정확히 표시되어 있는지, 필요하지 않은 첨가물이 과하게 들어있지 않은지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용 시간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꾸준히 복용해야 체내 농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아침에 활동을 시작하는 분이라면 기상 직후가 좋고, 저녁에 생활 리듬이 맞는 분이라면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만 저녁 복용은 일부에서 각성감이 나타나 잠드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아침 복용을 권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첫째로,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아르기닌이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보일 수 있어 혈압약과 함께 복용할 경우 혈압이 필요 이상으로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상담 없이 복용했다가 어지러움을 겪은 일이 있었습니다. 둘째로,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등 처방 약물을 복용하는 분은 함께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두 성분 모두 혈관을 넓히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동시에 복용하면 심하게 혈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로, 수술을 앞둔 분이라면 최소 일주일 전부터 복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아르기닌은 혈액 응고 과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로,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전문의 상담을 통해 복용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입니다. 제가 오랜 시간 환자들에게 강조해 온 점이 있습니다. 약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금연과 절주, 그리고 규칙적으로 하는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바탕이 되어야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의 효과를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아르기닌의 작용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금연을 결심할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은 단순히 남성 기능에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신의 혈관 건강이 좋아지면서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가 함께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혈압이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줄어들며 뇌혈류가 개선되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지는 사례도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머리가 맑아지고 피로감이 줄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칠십 살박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부관계 때문에 복용을 시작했지만 요즘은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느껴집니다. 손주들과 함께 놀아줄 체력도 생겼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혈관 건강이 전신의 활력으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면역력 역시 강화됩니다. 산화질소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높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겨울철 독감이나 감기를 덜 겪는다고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운동 능력도 향상됩니다. 근육으로 흐르는 혈액량이 늘면서 운동 시 지구력이 좋아지고 회복도 빨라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다시 자신감을 되찾는 일입니다. 남성 기능 저하는 단순히 신체의 변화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존감과 부부관계, 그리고 삶의 질 전반에 영향을 줍니다. 많은 환자들이 선생님 덕분에 다시 자신감을 찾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의사로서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과장된 광고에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성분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하고 경제적이며 효과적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은 제가 수많은 환자와 함께 실제로 확인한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약국에 들러 약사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달 정도 꾸준히 복용해 보세요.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혼자서 판단하기보다 전문의와 상의해 본 뒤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검증된 의학 정보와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건강관리법을 계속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는 앞으로도 깊이 있는 건강정보와 실용적인 조언들을 꾸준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일흔이 넘어도 여든이 되어도 충분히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오늘 작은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